안녕하십니까. 5월 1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진리축제가 있는 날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또 들뜬 마음으로 여러 가지 거리도 멀고 불편하지만 가벼운 발걸음으로 왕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은 늘 가슴 속에 희열이 있습니다. 사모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거지요. 오늘 또 가슴 벅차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워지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요. 참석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것으로 채워주시고 행여나 참석은 못하시더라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계신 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깨우쳐주시고 또 새 힘을 주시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13절입니다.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착념하라. 아멘. 바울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를 때까지, 바울이 도착할 때까지, 바울이 돌아올 때까지 세 가지를 하라는 거예요. 읽는 것, 권하는 것, 가르치는 것. 이 세 가지에 착념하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에 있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말이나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이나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이 세 가지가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고 지탱하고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계시록 1장 3절에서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듣는 데 익숙해 있어요. 누가 말해주는 거 듣고 설교 듣고 큐티 듣고 누가 성경 공부하는 거 듣고 듣는 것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좀 쉽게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지요. 누군가가 애써서 연구하거나 깨달은 거나 한 것을 말해줄 때 그것을 듣는 것으로 뭔가 이제 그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 물론 그것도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그런데 읽는 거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거. 그것은 내가 숟가락, 젓가락을 가지고 밥이나 반찬을 떠서 내 입에다 넣는 것과 같은 거예요. 누가 먹여주는 게 아니라 내가 먹는 거. 그게 시원시원하잖아요. 누가 떠먹여주면 답답할 것 같아요. 내가 먹고 싶은 대로 젓가락이 가고 말이죠. 내가 먹고 싶은 양만큼 음식이나 반찬을 집어다 내 입에다 넣고 내가 해야 그게 시원시원하게 될 거 아니에요. 남이 해주면은 깝깝할 것 같아요. 직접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내 손으로 숟가락을 가지고 음식을 떠서 내 입에다가 넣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읽으셔야 됩니다. 특히 요한계시록을 읽으십시오. 요한계시록은 되도록이면은 안 읽고 누가 말해줄 때 그냥 그거 듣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렵거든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든요. 계시록은. 그냥 1장, 2장, 3장은 그럭저럭 하는데 4장부터 가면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이죠. 뭐 5장에 가면 다윗의 뿌리가 나오고 6장에 가면은 인 떼는 거에 나와서 무슨 뭐 흰 말이 나오고 뭐 검은 말이 나오고 붉은 말이 나오고 청황색 말이 나오고 7장에 가면은 인치는 거에 대해서 지파별로 12,000명씩 14만 4천 인치는데 해돋는 곳에서 인친다고 나오고 8장에 가서 보면은 다섯째 나팔, 여섯째 나팔, 일곱째 나팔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황충이가 나오고 마병대가 나오고 나팔이죠. 8장이 나팔에 대해서 첫째 나팔, 둘째 나팔, 셋째 나팔, 넷째 나팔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9장에 가서는 다섯째 나팔, 여섯째 나팔을 설명하고 있고 이러한 내용들을 쭉 읽으면서 이게 무슨 말인지 도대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워서 계시록은 되도록이면은 안 읽으려고 해요. 그저 만만한 게 시편이나 잠언이죠. 그건 읽으면은 읽기가 쉽고 분량도 적고 그러니까 그냥 그 정도 읽지 <clears throat> 구약에서 제일 어렵다고 하는 레위기, 신약에서 제일 어렵다고 하는 요한계시록 뭐 이런 거는 잘 안 읽으려고 그래요. 근데 아무튼 깨달아지든 깨달아지지 않든 읽으셔야 됩니다. 특히 요한계시록 열심히 읽으십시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17살 때지요. 여름 방학 때 그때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요한계시록을 한 주간 동안 집회를 하셨어요. 자기 본 교회에서, 아버지 목회하시는 교회에서 월요일 날부터 토요일 날까지일 거예요, 아마. 월요일 저녁부터 요한계시록을 집중적으로 하시는데 제가 고등학교 1학년 여름방학 때 참석을 했어요. 그리고 아마 그때 제가 뭔지는 모르는데 아무튼 제 마음속에 은혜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부흥회 끝나고 좀 이따 이제 학교 개학을 해서 이제 학교를 가는데 그 여름방학 때 아버지 계시록 집회에 참석해서 은혜를 받고 그때부터 계시록을 읽기 시작했어요. 무슨 내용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읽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그해 여름에 백독을 했습니다. 백독. 계시록 백독. 17살짜리가. 그게 저한테 굉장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이후로도. 그러니까 뭔진 몰라요, 내용이. 뭐 그 17살짜리가 뭘 알겠습니까? 그런데 제 마음속에 뭔가 읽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러한 도전이 와가지고 읽은 거죠. 그래서 뭐 방학 숙제도 제대로 안 하고 성경을 읽었어요. 계시록만 그것도 1장부터 20장 갔다 또 1장부터 20장 가고 그렇게 해서 백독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계시록 읽으십시오. 다른 성경도 읽으셔야죠. 물론 창세기서부터 쭉 <coughs> 읽어야 되는데 바울이 올 때까지 디모데에겐 그렇게 말했고 오늘 우리들에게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읽어야 된다. 읽는 것과 이렇게 말해요. 그 다음에 읽을 뿐만 아니라 권해야 돼요. 권해야 돼. 다른 사람들한테 자꾸 권해야 돼요. 야, 이 말씀을 읽어야 되겠더라. 여기 읽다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느냐. 예, 이제 신앙생활 이렇게 해야 된다. 이 방향으로 가야 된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멀지 않았다. 이제 곧 환난이 있다. 인침받아야 된다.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말해야 되는 거죠. 예, 계속해서. 그래야 그 속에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어요. 예? 깨달아지는 게 있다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거. 이게 깨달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신앙생활에 깨달음이 있어야죠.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자꾸 말하고 가르칠 때, 설명할 때, 그것이 나에게도 굉장한 도움이 돼요. 내가 누군가에게 자꾸 권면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지혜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굉장한 유익이 돼요. 많은 유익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그 하나님의 것들에 대해서 권하고 말하고 설명하고 하는 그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게 굉장히 이롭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아니, 내가 뭐 제대로 나도 잘 모르겠는데 누구한테 무슨 뭐를 권해? 그러면요, 생전 그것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밖에. 내가 뭐 누구한테 뭐를 어떻게 권하겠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직도. 그러면 그 상태에서 신앙이 더 성장을 못 한다니까요. 근데 자꾸 권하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요. 그리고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또 저 사람이 뭐를 필요로 하는지, 내가 이런 때는 어떻게 말해야 돼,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순간순간 지혜를 주셔서 나에게 도움이 많이 돼요. 자꾸 권해야 돼요. 특히 권사님들은 더 많이 권하여야 됩니다. 권면해야 됩니다. 이게 그 역할이잖아요. 권사님들의 역할이. 뿐만 아니라 가르쳐야 돼요. 이제 이 가르치는 것은 이제 특별히 그 좀 은사가 필요해요. 가르치는 것에는 은사가 필요해요. 그냥 장황하게 그냥 막 무슨 말 하는지 말은 많이 하는데 핵심이 없고 장황하게 늘어놓고, 이거는 전혀 도움이 안 돼요. 핵심. 30분을 말하든 1시간을 말하든 거기에 말하려고 하는 어떤 핵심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을 분명한 언어를 가지고 말해줘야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거, 가르쳐 주는 거, 이게 굉장히 상대방에게도 도움이 되지만 말하는, 권하는, 가르치는 그 사람에게 굉장히 이로워요. 설교하시는 분들, 목사님들이 다 설교하시잖아요. 설교하시는 분들을 보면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음이 있고 은혜를 받아요. 또 말씀을 증거하는 그 순간에 또 다른 깨달음이 있어요. 전혀 준비할 때 깨닫지 못했던 것들을 증거할 때 또 깨달음을 줘요. 그리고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저녁에 이렇게 쉬잖아요. 그때 이렇게 다시 한번 낮에 설교한 것을 이렇게 점검을 할 때, 아, 이거를 내가 빠뜨렸구나. 이 부분이 이런 부분들인데 하고 또 깨달음을 주셔요.
이게 목사님들이에요. 그냥 뭐 남의 거 뺏겨가지고 하는 사람들이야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뭔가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한마디라도 전달해 주려고 하는 영적 열정을 가진 분들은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뭔가 깨달음이 있어요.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가르치는 사람들은. 자기가 깨달음이 있어야 누구를 가르치는 거지, 나에게 깨달음이 없는데 누구를 가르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 그 깨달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뭐 이러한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 세 가지에 착념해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바울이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착념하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